우리가 네이버나 구글에 get, take, make, put 이런 기본 단어를 검색을 해보면 get off, get into, get at, get on with 등등 너무 많은 뜻이 나오고 여러분은 이걸 다 외워야 되나 싶으면서 공부하기가 싫어질 거예요. 영어 회화의 구십 퍼센트인 이 단어들은 도대체 어떻게 공부를 하느냐? 공부할 필요가 없다. 외울 필요도 없다. 핵심 원리를 알고 그 뒤에 따라오는 단어만 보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핵심 원리를 알고 그 뒤에 따라오는 단어만 알면 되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 보시면 버스에서 잘못 내렸어. 손에서 반지가 안 빠져. 나 방금 침대에서 일어났어. 이 슬픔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등등 표현력이 확 업그레이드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get의 핵심 원리는 앞으로도 가고 위로도 가고 왼쪽 가고 오른쪽 가고 뒤로 가고 아래로 가고 이동하는 거예요. 변화예요. 변화. 이동, 변화. 핵심 원리를 알려드렸죠. 그러면은 뭐만 보면 된다? Get 뒤에 단어만 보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I can get to the office on time. On time 이라는 거는 제 시간에 라는 뜻이죠. 이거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그렇죠. 가다. 가는 거예요. Get 뒤에 to가 있죠. To는 어디 어디로예요. 그러면은 get to 장소, 어디 어디로 가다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get 뒤에 단어만 보시면 돼요. 그냥 to the office on time. 제 시간에 오피스로 가다. 여러분이 일을 하다가 다른 직장 동료랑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중간에 어? 나 일하러 다시 가봐야겠다. I've gotta get back to work. I've gotta get back to work. Back to work. 여기만 보시는 거예요. I've gotta. 나 뭐뭐 해야 돼. 이거 표현 하나 외워두시고 I've gotta get back to work. 다시 일하러 돌아가 봐야 돼. 이해되시나요? Get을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디론가 이동한다. 이 뒤에 단어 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냥. 이해되셨죠? 이거 여러분이 한번 해석해 보세요. You guys broke up yesterday and already got back together. Broke up은 헤어지다예요. 이별하다. 너네 어제 헤어졌고 and already got back together. 어떻게 해석될까요? 그렇죠. 다시 사귀는 거예요. 다시 사귀다를 영어 표현에 검색해 보는 게 아니라 get back together. Get 뒤에 단어만 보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죠. 다시 합쳐서 돌아오다. 다시 사귀다예요. 다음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배고프면 조금 어지러워지거든요. 배고파지면 어지럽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지금 배고프고 지금 어지러운 것이 아니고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된다. Get, 이동하고 변화하는 거예요. When I get hungry, 배고파지면, 그렇게 변화하면 I get dizzy. 어지러워져. 이해되시나요? I'm hungry. 나 지금 배고파. I'm dizzy. 나 어지러워. I get hungry. 배고프게 돼. I get dizzy. 어지러워져. Hungry하고 angry하고 dizzy하고 frustrated, stressed out, sad, happy 이런 감정의 상태로 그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get은 physically, 신체적으로 이동하거나 뭐 emotionally, 감정적으로 이동하는 것도 되고 mentally, 정신적으로 이동하는 것도 되고 다 이동과 관련이 있어요. 이 핵심 원리를 배웠으니까 이제 이 뒤에 어떤 전치사가 오든 다 해석이 가능하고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엄청 늘어나는 거예요. In, 어디 어디 안에 라는 뜻이죠. Get은 이동하는 거니까 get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get 뒤에 in만 해석하시면 돼요. 이 상황에 따라서. Get in the car. 무슨 말이에요? 차에 타, 차 안에 타. In 이것만 해석하셔라. Get in the car. We're late. 우리 늦었어. 여러분, 이거 한 번씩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자동차의 문이 잠겨 있거나 집의 현관문이 잠겨 있어서 못 들어갔던 적이 있었죠. Get in. in만 넣어주면 되는 거죠. I couldn't get in. 들어갈 수가 없었어. Because the door was locked. Door이 잠겨 있었거든. 장마가 끝나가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해수욕장에서 몸짱, 몸매 자랑할 수도 있잖아요, 남자분들. 근데 살이 찌고 있어. 그럴 때 할 수 있는 말이죠. I really have to get in shape. 이해되시나요? Shape 하면은 모양, 형상이에요. 몸매 모양, 몸매 형상. Get in shape. 이 모양 안으로 내가 이쁜 모양 속으로 들어가는 느낌인 거죠. I really have to get in shape. 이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꼭 외워두세요. 자, 다음. 너는 티켓 없이는 절대 못 들어갈 거야. 미래 시제이기 때문에 will. 이거를 일단 떠올려요. You will never get in. 이렇게 되는 거죠. You will never get in. 뭐뭐 없이, without a ticket. 티켓 없이. You will never get in without a ticket. 티켓 없이는 절대 못 들어갈 거야. 갑자기 옛날 생각이 <coughs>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는데 제가 팝콘을 신나게 먹으면서 직원한테 티켓을 보여줬어요. 근데 직원이 그러더라고. 아, 오늘 토요일이 아니라 다음 주 토요일 걸 예약하셨네요. 그래서 팝콘만 먹고 동네 가서 그냥 술 한잔 했어요. 어, 저는 이제 약간 이런 인생 자체가 조금 다이나믹한 일들이 많이 생기는 편이에요. 자, 아무튼 영화관이나 놀이공원에서 줄 서서 기다리는 상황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라인이 이렇게 딱 그려져 있으면 그 라인 안에 들어가라는 표현도 많이 할 수 있겠죠. Get in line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미 줄을 서 있잖아요. 그 사람한테 줄 밖으로 나가지 말고 줄 안에 똑바로 서 있어. 똑바로 그 상태로 머물러 있어라고 하실 땐 stay. Stay in line. 줄에 가만히 잘 서 있어 라는 단어 하나만 바꿔줘도 표현이 바뀌죠. 뭐 비행기 입국장에서도 이런 말 많이 하죠. 비행기 타기 전에 줄 엄청 길게 서서 기다리잖아요. I got in line. 과거로 바꿔서 I got in line. 나는 줄 섰어. For my flight. 내 비행기를 위해서, 내가 탈 비행기를 위해서 I got in line. 이렇게 짧고 심플하게 표현하는 게 영어예요. 다음 전치사는 off. Off는 on과 반대로 표면에서 떨어져 나가는 느낌인 거죠. 분리되는 거예요. 원래 있던 공간에서 분리돼서 떨어져 나가는 느낌. Off 뒤에 단어가 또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단어로부터 떨어져 나온다고 상상을 하시면 돼요. Get off work, get off work. 회사, 직장에 있다가 회사로부터 떨어져 나가는 거죠. 퇴근하다. What time do you get off work? 몇 시에 퇴근해? I get off work at six thirty. 여섯 시 반에 퇴근해. What time do you get off work? 몇 시에 퇴근해? I get off work at six thirty. 여섯 시 반에 퇴근해. I just got off the bus. I just got off the bus. 버스에서 내렸어. Off the train. 기차에서 내리다. Off the subway. 지하철에서 내리다. 여기에다가 맨 뒤에 at the wrong stop. 이거 하나 표현해 주면은 무슨 말이 될까요? 그렇죠. 잘못 내린 거예요. 잘못 내렸어. 우리는 잘못 내렸어. 이 방법 어떻게 내렸어? 잘못 내렸어. 이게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미국에서는 잘못된 정거장에서 내려서 정확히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죠. I got off the bus. I got off the train. I got off the subway at the wrong stop. 잘못된 stop. 정류장에서 내렸어. 이해되시죠? 구십구 퍼센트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반지를 꼈는데 안 빠질 때. 나 반지가 손에서 안 빠져. 이게 한국식 사고인 거예요.
반지가 안 빠져. The ring doesn't come out. 이런 식으로 된다고. 그런데 미국식 사고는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내가 짱이야. 내가 짱이고 너가 짱이고 사람이 주가 되는 거예요. 반지가 안 빠지는 게 아니라 내가 이 반지를 못 빼는 거예요. I can't get this ring 또는 get the ring off my finger. 내 손가락에서 이거를 get off 할 수가 없어. 여러분이 친동생이나 친구들이 집에 와서 소파에다가 발을 이렇게 딱 올려놓는 거예요. 발 좀 떼줄래? 떼다. 분리되는 느낌이잖아요. Get off를 딱 떠올리시면 돼요. Will you get your feet off? 이렇게 되는 거죠. 어디로부터? The couch. Couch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소파이고 이 재질에 상관없이 그냥 보통 couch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소파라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일반 가정용 소파 이런 거는 보통 couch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아무튼 Will you get your feet off? Will you get your feet off the couch? 야, 소파에서 발 좀 떼줄래? Get your feet off 뒤에 단어에서부터 분리시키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Off the couch, off the sofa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다음 전치사는 on. 테이블이 제 위, 앞에 있는데 이 테이블 표면 위에라는 뜻이죠. 그냥 표면만 생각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뜻. I just got on the bus. 무슨 말이에요? I just got on the bus. 나 방금 버스 탔어. 선생님, 버스는 어떤 내부로 들어가니까 I get in the bus 아닐까요? 이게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 버스는 정확히 말하면 올라타는 것이잖아요. 발을 바닥, 표면에 놓고 올라타는 그림인 거죠. 팁을 드리자면 take the bus라고 하시면 버스를 타다예요. Get on the bus도 버스를 타다인데 take는 이 버스라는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고 get on the bus는 지금 내가 발을 디뎌서 표면 위에 디뎌서 타는 그 액션에 포커스가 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가 만약에 너 어디야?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I just took the bus 이렇게 하면 틀린 거죠. 내가 지금 발을 딛고 버스 위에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탔다를 설명한 게 아니라 I took the bus는 어, 나 방금 버스 이용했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올라탔다, 올라탄 것을 포커스를 두고 강조를 하실 땐 I just got on the bus, just got on the bus, get on 이 돼야 되는 거예요. 반대로 또 여기 어떻게 왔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그렇지. 그럴 때는 I took the bus가 맞는 거죠. 왜? 버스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기에 온 거잖아요. 다음 보실게요. 미국 경찰은 여러분 공권력이 어마어마한 거 아시죠? 이런 장면 많이 보셨을 거예요. Get on the ground. Get on. Get을 해석하지 마세요. On만 보면 돼요. 우리는. Get은 어차피 어디로 이동하는 거니까. On, 표면 위로 이동하는 거잖아요. 땅바닥에 엎드리란 뜻이죠. Get on the ground. Get on the ground. 엄청 많이 들으시죠? 들어보셨죠? 제가 이런 취미 생활은 따로 없는데 혹시라도 말을 타시는 분, 처음 타시는 분께 이런 말은 할 수 있어요. You get on the horse from the left side. 왼쪽에서부터 올라타는 거야. 이런 식으로. Get on the horse 하면은 horse는 이 등이잖아요. 등. 보통 등 표면 위에 올라타는 느낌인 거잖아요. Get in the horse 하면은 이 말의 이 내장이라고 해야 되나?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Get on the horse from the left side. 왼쪽에서부터 올라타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여러분, over 이거 전치사가 어떤 느낌이에요? Over. 그렇죠. 넘어가는 느낌. 이 physically 신체적으로 그 over 하는 것도 되는데 mentally 정신적으로 넘어간다. 한마디로 극복하는 개념이 있어요. 이 극복하는 거는 보통 감정, 질병 이런 거를 극복하는 거예요. I had the flu. I had the flu. Flu 하면 독감이죠. 독감에 걸렸었고 and couldn't get over it. 한국어 문장으로 똑바로 해석이 안 될 것 같아요. 독감에 걸려서 몇 주 동안 안 나았어. 이거예요. 그런데 미국식 사고는 내가 짱이기 때문에 그냥 I had the flu and couldn't get over it. 내가 그거를 이겨낼 수가 없었다. 내가 최고예요. 내가 이겨낼 수 없던 거야. I had the flu and couldn't get over it for a few weeks. 몇 주 동안 독감이 낫질 않았어. He still hasn't gotten over his breakup. Breakup 아까 첫 번째 예문에서 알려드렸었죠. 헤어짐, 이별이에요. 그런데 거기서는 You guys broke up yesterday. 너네 어제 헤어졌어. You guys broke up. 이거는 동사로 썼는데 여기서 앞에 his, 그의 이별, 그의 헤어짐 명사로 쓰인 거죠. 왜? His, 그의 무엇, 그의 무엇이 있어야 되거든요. 명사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his house, 그의 집, his girlfriend, 그의 여자친구, his breakup, 그의 무엇. 아, breakup이 동사로도 쓰이고 명사로도 쓰이는구나. 이렇게 조금 어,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He still hasn't gotten over his breakup. 그는 헤어짐, 이별을 아직까지 극복하지 못하고 있어. Get over, 극복, 넘어가는 느낌. 다음, along이라는 전치사 아시나요?
Along은 옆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 전치사 느낌이. Get along with. 옆을 따라다니는 거죠. 사이좋게 지내다예요. 사이좋게 옆에서 함께하다, 함께 사이좋게 지내다, 어울려 지내다예요. 아들이나 딸이나 동생이나 누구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Do you get along with your friends? 너 친구들하고 잘 어울려 지내? With your coworkers. 직장 동료들하고 잘 지내? With your roommate. 룸메이트랑 잘 지내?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죠. 층간소음 여러분 많이 겪어보셨죠? 저도 겪어서 이사를 한 육 개월 만에 다른 데로 갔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이웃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건 항상 중요하더라고요. It's important. It's important. 중요해. To get along with your neighbors. 너의 이웃들하고 사이좋게 지내는 건 항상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자, 다음 get away with. 이거 진짜 여러분 많이 모르시는데 엄청 많이 쓰거든요. Get은 이동하는 거예요. 자, 뒤에만 봅시다. Away가 주는 느낌은 뭐죠? 멀리. 무엇 무엇과 함께 away. 멀어지다. 한마디로 도망가는 거예요. 뺑소니를 하고 도망을 갔다던가. 그럴 때 away, 그 사건 현장에서 멀어지잖아요. 어떤 처벌 같은 거를 갖고 몰래 도망가는 거지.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그거와 함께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모면하다, 피하다, 빠져나가다. 이해되시나요? Get away with. 너는 그냥 거짓말하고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 Do you think? 뭐 할 수 있을 것 같니? Do you think you can just lie? 그냥 거짓말하고 and get away with it. 이해되시나요? 여기서 말하는 it은 앞에 lie, 거짓말하다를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do you think you can just lie and get away with it? 너 그냥 거짓말하고 그것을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아? 벌 안 받고? 장난스러운 분위기에서도 굉장히 많이 하는 표현이에요. 좀 심각한 상황을 갖고 온다면 the C F O couldn't get away with embezzlement. 그, 그 씨에프오는 횡령죄를 빠져나갈 수는 없었어. 이해되시죠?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On, 어떤 표면 위에라는 뜻도 되는데 전원이 켜지고 on with, 얘에 대한, 얘에 있어서 전원을 켜라. 과자랑 음료수만 삼십 분째 계속 먹고 있는 거야. 전원이 꺼진 상태예요. 근데 with, 네가 항상 함께 하고 있던 것, 거기에 대해서 전원을 켜라. On with your work. Can you just finish it and get, get on with your work? 조금 지금 들어보니까 좀 센 말투이긴 한데 진짜로 진짜로 많이 화나고 여러분이 직장 상사라면 꼭 한번 써보세요. 농땡이 치는 직원들한테.
Can you just finish it and get on with your work? 하던 일이나 계속 해줄 수는 없겠니? 그거 빨리 마시고. 참고로 finish 이 단어는 음식을 다 먹다, 다 먹다라는 뜻도 되는 거예요. 컴퓨터 게임을 다 하다, 하다도 되는 거고 내가 하고 있던 업무를 finish, 끝내다 라는 뜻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문맥에 따라서 이 finish는 잘 해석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이 단어를 어떻게 활용하냐가 진짜 영어 회화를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지름길인 거죠. 아시겠죠? 오늘 여러분께 이 영상이 굉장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 영상의 반응에 따라서 다음 기본 단어 take, put 이런 것도 쉽게 쉽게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여러 번 돌려보면서 꼭 복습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